지티엑스-D를 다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 저희가 지티엑스-D 얘기를 다시 하는 이유는 어, 지티엑스-D는 이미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돼 있습니다.
이른바 그 김부선에서 이제 연장을 해서 김용선으로, 그러니까는 김포에서 출발해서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지티엑스-B와 만나서 직결해서 기존에 있는 그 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됐던 지티엑스-B를 따라서 서울 용산까지, 예, 용산까지 가는 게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죠.
김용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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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티엑스-D 노선인데, 어, 윤석열 후보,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가 공이 둘 다 그 D 노선 수정안을 들고 나온 거잖아요.
D, 그렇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일단 그 전에, 그 전에 일단 이제 수정안을 설명하기 전에 저희가 그럼 기존 지티엑스-D하고 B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정부안을 네, 보여드리는 건데,
정부안이죠. 예, 정부안을 이렇게 보시면, 네, 저렇게, 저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장기에서 이제 오, 오는 거죠.
예, 예, 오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지티엑스디는 장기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노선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아셔야 되고, 이 저기서 원래 이제 지티엑스비 송도에서 출발해서 이제 이제 구월도 인천시청을 거쳐서 오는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만나는 저기서 만나게 돼 있는데, 원래 끝나는 지티엑스-D 노선을 기존의 지티엑스-B의 예정 노선과 연결해서 용산까지 운행하게 해주겠다라는 것이 국토부의 최종 안이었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렇죠. 아니었습니다.
네.
네, 네. 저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송도 방면에서 저렇게 지티엑스-B가 저렇게 올라오고, 저렇게 이제 김포 방면에서 이제 내려오죠.
네. 예. 네.
지티엑스-D가 둘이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노선을 이제 공유합니다.
네. 네.
만나요. 만나서 지티엑스-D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 용산, 용산까지만 이제 운행을 하고, 지티엑스-B는 이제 더 가서 청량리를 지나서 마석까지 이제 이렇게 가는 것이 현재 어, 인천의 그 이해관계가 깊은 지티엑스-B와 D 노선입니다.
예. 예. 마석. 예. 예. 네.
이제 여기서 어, 윤석열, 이재명, 이재명, 윤석열 후보가 지티엑스-D의 수정안을 들고 나왔어요.
맞습니다.
그 수정안이라 하는 건 뭐냐? 원래 인천시가 국토부에 제출했던 거는 Y자 형태의 그 D 노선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 Y자를 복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재명 후보는 먼저 장기에서 하남까지, 그러니까는 그 이제 김포 검단 주민들이 요구했던 강남 직결을 반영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윤석열 후보는 역 Y자죠.
예. 네. 원한 대로. 예, 예.
강남에서 분기하는 저 노선을 얘기를 했는데, 영종과 청라에서 이제 반발이 일어난 겁니다.
네. 네.
인천시의 안을 복원해라 이러면서 양 후보 모두 인천시가 처음에 제출했던 Y자 노선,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자신이 처음에 얘기했던 역 Y자 노선까지 합쳐서 이제 개, 이 공약을 수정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이 제안한 거는 그 이 서쪽 기준 Y자였고, 윤석열 후보가 제안한 거는 동쪽 기준 Y자였는데, 이 선거라는 게 이게 시간이 흐르면 후보들의 대선 공약은 거의 수렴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비슷해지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저렇게 되는 건데, 자, 한번 보시죠.
일단 열리란 우리 또 최 피디의
열일한 최 피디의 D노선, 아, 저렇게 두 분 나란히 이제 출발했어요.
아유 와요. 그리고 만나요.
와요. 만났죠.
예.
갑니다.
가요.
갑니다. D노선 따라서.
어디까지? 하남까지.
아, 네. 가서 저렇게
그 하남까지 가는데 중간에 윤석열 후보의 공약은 가, 강남에서 분기해서 경기도 광주까지 가죠.
저렇게 경기도 광주까지 예, 예, 가는 거죠.
예.
저 수서 모란 경기 광주 노선은 뭐냐면 그 정부가 국토부가 그 설계하고 있는 어, 수서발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수서발 그 저기 중부내륙선입니다.
네.
광주로 가서 부발까지 가면 부발에서 문경 청주 내, 충주 내려가는 그 노선을 이제 활용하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강남 수서만 연결하면 수서에서부터는 이제 그 이른바 이제 그 중부내륙선 그 철도를 이제 활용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는 최대한 기존 노선과 이제 연계하겠다 이런 건데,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두 후보의 어쨌든 이, 이 요거는 좀 구체적으로 워낙 관심이 노, 높아서 양 후보가 그 예산안을 가안으로 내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이재명 후보의 안은 오조 구천삼백억 원,
아, 그런가요? 얼마인가요? 오조 구천삼백억 원, 예, 삼백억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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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백억 원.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육조 칠천오백억 원.
육조 칠천오백억 원.
네, 둘 다 플러스 알파가 들 수도 있다.
플러스 알파가 당연히 들 수 있죠.
<laughs> 예.
지금, 지금 말 그대로 그냥 대략적으로 검토한 건데, 그, 지금 저, 그 사업을 했을 경우에 오조 구천삼백억.
예.
그 다음에 윤석열 안으로 했을 때는 육조 칠천오백억이 든다.
예. 예.
이게 만만한 돈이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러니까는 장기에서 부천종합운동장까지만 했을 때 정부가 뽑은 돈이 제가 이제 기사 썼던 게 이조 한 이천사백억 원이었습니다.
예, 적은 돈이 아닙니다. 예. 네, 예, 예.
어쨌든 삼조 이상 더 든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어, 특징은 뭐냐면 영종 청라는 이제 공항철도를 활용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청라에서 이제 그 부천 대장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서울 이 호선 청라 연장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장 홍대선 이후에 진행할 가능성이 높, 높게 된.
음.
그러니까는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어, 서울 이 호선 그 청라 연장은 부천 대장 홍대, 그러니까 부, 대장 홍, 대장 신도시에서 청라역까지 이게 조건부로 반영이 돼 있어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 홍대선은 이제 민자 적격성 통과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시가 이제 내년에 이제 그 서울 청라 이 호선 연장 요거 그 윤곽 용역을 잡을 건데 아마 그거를 활용하겠다는 것으로 보이고, 이거 어디까지나 저희 인투 피셜입니다.
예.
제가 이제 취재를 해왔던 바에 의하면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
맞,
그래서 영종 청라까지는 공항철도, 청라에서 그 작전역을 지나서 부천 대장 신도시까지는 서울 이 호선 청라 연장을 사, 사용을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 종합운동장까지는 기존에 이제 나와 있었던 그 김부선 네, 서부 수도권 철도를 활용해서 어 이제 쭉 와서 이제 그 저 부근이 약간 꺾이는 부분 신도림 부근인 것 같아요, 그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신도림 부근에서 이제 이쪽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죠.
신도림에서 기존 지티엑스-B는 이제 용산으로 가고
B는 이제 용산으로 가고, 그다음에 지티엑스-D는 이제 원래 당초 계획대로 사당 강남으로 해서 이제 가는 거고, 이재명 후보의 공약은 이제 그 잠실과 하남으로 해서 팔당까지 가는 것이고, 아, 하남까지 가는 것이고, 그다음에 그 윤석열 후보는 이제 그 수서 중부내륙선을 활용해서 경기도 광주까지, 예, 예, 또는 팔당까지, 어, 이렇게 하는 것으로, 예,
이제 하남으로, 예. 예. 아니, 팔당 안 가고 하남까지. 예. 예. 또는 팔당까지. 네. 이거 양 후보 모두 청라에서 부천종합운동장으로 직접 붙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사업비 문제나 이런 걸 고려하는 것 같은 이제 모습을 좀 보이긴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아마 물론 이게 확정안이 아니기 때문에
예, 확정안이 아니기 때문에 저 부천 대장 신도시역 저 부분을 직결로 할지 어떻게 할지가 굉장히 이제 그 기술적으로 비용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대장 홍대선에서 직결을 해서 올 뺄 것인지, 아니면 대장 홍대선은 환승을 하고 어, 기존 수도권 서부철도 D노선하고 직결을 해서 그렇게 할 것인지, 그거는 이제 아직 저희가 이제 판단하기는 뭐 이르고, 현재는 저 정도의 그림 정도에서 좀 보시는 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를 같이 공유 드리는 게, 어, 대한민국은 수도권만 사는 게 아닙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 대구광역시도 있고 부산광역시도 있고 어, 뭐 대전도 있고, 그런데 수도권의 집중을 가속화시키는 데 대해서 어, 이 전 국민이 이 그 나름대로 균형감 있게 밸런스 있게 이 대선 후보들의 공약을 이렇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이거는 대통령을 뽑는 선거지 수도권 총독 선거가 아니다. 뭐 이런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총독, 총통, 총통.
네, 수도권 총통, 네, 수도권 총통, 예.
좀 이렇게
무조건 짓는다고 해서 무조건 남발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데, 아무튼 두 분이 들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 설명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예, 예, 그 독자들 예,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이렇게 저희가 이제 철도 특집 이제 이어서 이제 대선, 대선에서 이제, 이제 유력한 두 후보의 인천 내 철도는 어떻게 변할까를 좀 살펴봤습니다.
네. 나머지는 유권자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예, 다음번에는 또 다른 철도 모습, 철도 이야기로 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